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원지기입니다. 오늘은 무궁화에 대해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무궁화에 대한 오해를 좀 풀어드리고, 그리고 무궁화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무궁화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사진으로는 그 아름다움을 다 담지 못하는 초보 찍사인 점을 고려해 주세요. 여러분께서 사진 너머로 바람과 햇살의 싱그러운 아름다움을 뽐내는 무궁화를 바로 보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의 정원에는 무궁화가 12그루가 심겨져 있어요. 이번에 영상을 만들면서 한국명을 찾아보게 되었는데요. 배달개 잔다르크, 백단심계 청조, 적단심계 푸니세우스 플래너스, 자단심계 통일 등인 것 같아요. 정확한지는 확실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전부터 꼭 기르고 싶었던 청단심계 코엘라스티스를 구해서 꼭 심어볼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무궁화는 9과에 달린 낙엽 관목으로 종류는 300여 종이나 된다고 해요. 조국을 떠나 이국의 땅에서 이방인으로 살면서 무궁화를 기르는 일은 분명 조국과 고향에 대한 그리움과 향수를 달래는 일이 분명하죠. 하지만 단지 조국의 뿐만이 아닌 정말 아름다운 무궁화의 아름다움에 마음을 점점 빼앗기고 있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샤론의 장미라고 부르는 무궁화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정작 잘 모르고 계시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제가 살고 있는 버지니아에서는 무궁화가 피는 계절이 되면 정원에 무궁화를 예쁘게 기르는 집들을 정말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미국에서 정원을 가꾸는 정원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꽃이 무궁화입니다. 무궁화는 이른 새벽 여명이 밝아오면 꽃망울을 열기 시작해서 오후가 되면 꽃망울을 오므리곤 합니다. 그러므로 무궁화의 참된 아름다움을 만나는 것은 아침에 정원에 나설 때인데요. 아침 이슬과 아침 햇살 속에서 싱그러운 아름다움을 뽐내는 그 모습을 보게 되면 왜 이방의 다른 나라 사람들이 샤론의 장미라고 이름을 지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무궁화가 아름답지 않다, 벌레가 많다, 지저분하다라는 말들은 일제강점기에 일본 사람들이 한국의 정신을 말살하려는 방법 중에 하나로 무궁화에 대한 안 좋은 말들을 만들어 나쁜 인식을 심어주려는 정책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어쩌면 한국의 많은 분들이 도심에서 생활을 하며 아침의 분주함으로 인해 무궁화의 참된 아름다움을 만나게 되는 일이 어려운 때문이라는 생각도 들어요. 진드기가 많이 생기는 꽃이라는 오해도 무궁화의 사랑을 반감시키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사실은 무궁화에는 그다지 벌레가 많지 않아요. 저는 무궁화를 기르며 한 번도 약을 쳐본 적이 없는데요. 오히려 병충해나 벌레가 많은 꽃은 장미 또는 수국 등이 더 많지요.
가끔 계절 초기에 진딧물이 생기기도 하지만 그것은 어떤 화초든지 모두가 다 비슷하거든요. 진딧물이 좋아하는 화초 중에 또 하나는 아름답기로 소문난 함박꽃인 작약입니다. 어느 꽃이든지 진딧물이나 병충해가 생겼을 때 약을 치고 관리하지 않으면 시들고 병들고 추해지는 것은 모두가 다 같은 이치이죠. 꽃이 지는 모습이 지저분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사실은 무궁화는 시들고 난 후 꽃송이 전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꽃이 져서 추한 모습으로 오래 남아있지 않아요. 목련의 꽃이 시드는 모습, 그리고 시들은 백합, 지고 난 장미 등이 오히려 지고 난 후에 흉한 모습이라는 말이 맞을 것 같아요. 또 도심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화초 애호가분들은 화분으로 예쁘게 기르기 어려운 꽃이라 선호도가 떨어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무궁화가 자라는 속도가 빠르지만 적절하게 가지치기를 해주면 화분에서도 멋스러운 수형으로 아름다운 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다음 기회에 화분에서 예쁘고 멋스러운 무궁화를 기르려면 어떻게 가지치기를 해야 하는지 영상을 만들도록 해볼 계획입니다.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무궁화의 아름다운 교배종이 많이 나와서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무궁화는 씨앗 발아도 잘 되고 삽목이 잘 되기 때문에 삽목한 같은 해의 꽃을 보실 수도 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무궁화 삽목하는 법과 기르는 법, 그리고 올해 삽목하여 꽃을 피운 무궁화 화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